요즘 비머 이미징이라는 회사가 난립니다. 네, ticker는 비엠알입니다. 이 기업은 원래 이스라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스라엘 기업이고요. 어, 뭐 동영상 인코딩 기업이라고 해서 동영상과 이미지를 압축하는 기술. 그래서 이 동영상과 이미지는 저장 그 공간을 많이 차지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우리 텍스트보다. 근데 이걸 압축을 하고 함으로 인해서 요 저장 공간을 좀 줄일 수 있는 뭐 그런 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동영상 이미지에 대한 어떤 최적화 기술이 있어서 어떤 이런 영상 같은 게 끊김없이 빠르게 전송될 수 있는 그런 지원하는, 이걸 지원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인 선도 기업이고 상당한 이에 관련해서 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작년 이월에 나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 당시에 이제 공모가가 한 사 달러 정도였는데, 어, 주가가 최근에 난립니다. 한 오랜 기간 요 비머 이미징의 주가가 일, 이 달러에서 거래가 됐었는데요. 갑자기 지난 십이일 날 삼십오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퍼센티지로 따지면 뭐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하룻밤 만에 천오백 퍼센트를 넘게. 근데 이게 봤더니 저는 아, 아, 손스트리님이셨구나. 맞다. 손주님이 아니라 손스트리님. 아, 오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우리 서학개미 분들이 이 종목의 단타를 요즘 엄청나게 치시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막 인증 그림 올리시고 막 이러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래서 또 다루게 됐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뭐 퍼센티지가 뭐 천오백 퍼센트 막 이러다가 오늘 종가가 한 십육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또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십이일 날 삼십오 달러였는데 지금 십사 일 거래에서 십육 달러까지 떨어진 거니까 어, 그냥 반토막 이상, 그죠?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너무 큰 기업입니다. 그러면 야, 근데 이 기업이 갑자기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뭐야? 일 텐데, 이 기업은 일단 기술력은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뭐 주요 고객이 뭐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 뭐 월마트 이런 데를 주요 고객으로 갖고 있는데, 주가 급등했던 이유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와 뭐 이걸 뭘 자동화 프로세스, 동영상과 관련된 뭐 이거 자동화 프로세스를 함께 개발한다, 협업을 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한 건데요. 이게 사실 엔비디아와 요 비머 이미징의 관계는 이번에 처음 시작한 거는 아닙니다. 어, 작년 상장할 때만 해도 그 부분이 많이 부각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뭔가 협업 관계가 이어져 왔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피유 가속 인코딩 기술을 공동 개발을 했고, 이것도 아마 마무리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 지피유 칩은 결국 다양한 데이터를 병렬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처리하는 칩인데, 이걸 더 가속화할 수 있는 뭐 그런 기술을 함께 개발을 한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와의 그 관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이미 그런 관계가 이어졌고 이번에 추가적으로 이제 뭔가 이 자동화 프로세스를 같이 개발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한 그런 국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뭐 관련해서 뭐가 뭐 개발돼서 이게, 이게 아니라 그냥 엔비디아라는 그 이름 때문에 뭔가 잘 알려지지 않았던 기업이기 때문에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그냥 뭔가 공동 개발한다라는 게 주가가 상식적으로 천오백 퍼센트, 천육백 퍼센트 급등할 일인가? 아니면 이 자동화 프로세스라는 게 개발이 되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만한 그런 기술인가? 저는 사실 기술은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주가가 또 단기적으로 반토막 났다라는 거는 그 천오백 퍼센트는 좀 과했었던 거다라는 건 이 주가 자체가 또 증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 저희가 여기까지는 뭐 그냥 알려진 내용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봐야 되는 건 사실 요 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월가의 보고서도 없고요. 뭐 이래요. 최근 상장한 거는 국내에도 자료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뉴스를 기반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뭐 그런 한계가 있다라는 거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는데요. 이 주주 구성이 조금 특이한 기업이더라고요. 봤더니 어, 씨이오가 일단 주식을 이십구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가 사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모펀드 중에서도 뭐 조금 덩치가 크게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 애들이 이, 삼 대 주주인데 뭐 십팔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갖고 있고 나머지는 좀 짜잘하게 짜잘하게 해가지고 하여튼 사모펀드가 사십사 퍼센트 갖고 있고 그래서 우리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유통 주식 수가 제한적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변동성이 클 수 있는 상황이라는 뭐 그런 점은 좀 저희가 알고 가야 할 그런 국면인 것 같고요. 저희가 주가 급등하니까 그냥 엔비디아에만 집중했는데 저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공모를 합니다. 일반 공모, 주식에 대해서, 보통주에 대해서. 그 소식이 사실은 음, 그냥 공모 얘기가 나왔으면 이건 악재일 텐데 엔비디아가 먼저 소식이 좀 뭐 거의 동시에 나온 것 같긴 한데 엔비디아가 부각이 되면서 이제 공모 얘기는 약간, 약간 이렇게 밑에 좀 깔렸었는데 백칠십일만 주에 대한 일반 공모를 진행을 하고요. 주당 가격이 칠 달러입니다. 일, 이 달러였을 때, 원래처럼 했을 때 칠 달러에 공모했으면 완전히 필패죠, 필패. <laughs> 그죠? 그랬는데 엔비디아 소식으로 주가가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주당 칠 달러에 공모를 하게 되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제가 뭘 얘기하고 싶은지는 네, 아셨으면 좋겠어요. 게다가 백칠십일만 주에다가 추가적으로 더 사고 싶은 사람한테는 약 사십오 일의 기간 동안에 약 이십오만 칠천 주 추가적으로 또, 어, 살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약 천이백만 달러를 이걸 통해서 자금을 확보할 것이다 라고 하고, 확보한 자금으로는 뭐 다양한 연구개발비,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뭐 마케팅을 열심히 하겠다. 그래서 마케팅비, 뭐 투자에 쓰겠다. 뭐, 뭐 이런 운영자본, 네, 우리가 쓰겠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아마 이런 변동성이 조금 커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어, 뭐 사실 투자 판단은 다 자기의 몫입니다. 근데 기술이 있는 기업이니까 뭐, 뭐 그런 거는 믿겠지만, 만약에 뭐 제 지인이 와서 살까 하면 에이, 그런 거 사지 말고 안정적인 거 사라고 저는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건 저의 의견입니다. 네, 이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단타 잘 하시는 분들 있어요. 뭐 이렇게 뭐 그런 분들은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분들, 평범한 우리 개인들은 괜히 들어갔다가 네, 그래서 그냥 네, 총알바지 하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고 좋은 거 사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갖고 계시다면, 수익 보셨다면 최고의 수익률에 딱 나올 수 있는 그 전략 잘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이유TV 구독을 하시면 흥미롭고 재미있는 미국 종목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든 국내 주식이든 변동엔 이유가 있습니다. 자연히 모든 투자에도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이유티비가 서학개미들의 길잡이가 되어 그 이유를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유튜브 라이브로 찾아가는 이유 누나의 이유TV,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